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일 학생부 예배를 하나님 아버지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시간 다 같이 함께 일어나서 경배와 찬양 하나님 아버지께 드리겠습니다.
이 세상 가장 아름다운 순종의 눈물, 온 세상 다시 빛나게 한 생명의 눈물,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죽어야 살게 되고 져야만 승리하는 놀랍고 영원한 신비, 지으신 그대로 회복시킨 우리의 창조주 그리스도, 십자가의 길로 아버지 뜻 이루셨네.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소망 그 사랑 그 생명 아름답고 눈부신 십자가의 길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이유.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죽어야 살게 되고 져야만 승리하는 놀랍고 영원한 신비 지으신 그대로 회복시킨 우리의 창조주 그리스도 십자가의 길로 아버지 뜻 이루셨네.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소망 그 사랑 그 생명 아름답고 눈부신 십자가의 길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이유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소망 그 사랑 그 생명 아름답고 눈부신 십자가의 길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이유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이유.
네, 우리 이 시간에는 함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거룩한 주님의 날, 정말 우리의 마음속에 어, 정말 힘든 여러 가지 상황들이 존재하고 지배하고 있지만 주님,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와 날마다 말씀을 통해서 함께 하시며 외치고 계시며 우리에게 선포하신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어떤 장소에서든지 어떤 상황 속에 어떠한 일을 하는지 간에 하나님 아버지를 두려워하며 주님께 예배하는 것을 그치지 않는 신실한 우리 학생부 될 수 있도록 우리 학생부 모든 친구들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깨닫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이 우리들의 삶과 우리의 모든 상황들을 지배함으로 말미암아 오직 하나님 아버지께는 영광이요 우리 영혼들에게 큰 유익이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이 시간을 지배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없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시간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데요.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신약성경 삼백십구 면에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이름으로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하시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 제목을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의 위대성. 한번 다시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위대성. 네. 어, 예전에 전사님이 어렸을 때 한 삼십 년 전이죠. 저 어렸을 때는 막 교회에서 막 크리스마스, 뭐 성탄절 이런 거 하면은 막 새벽에 새벽송 같은 걸 불러요. 그래서 막 집집마다, 아무 집이나는 아니고 교회 집집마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 성도님들 집에 가서 막 인사하고 선물 주고 막 메리 크리스마스 막 이러면서 막 새벽송 부르고 찬양 부르고 막, 막 부르고 막 했었어. 근데 요즘에는 옛날처럼 그런 정, 정이 많은 추억이 될 만한 그런 모습들을 많이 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냥 뭐 성탄절 예배만 드리고 막 다 사라지고 막 이러잖아요. 끝나고 막 이러잖아요. 올해 같은 경우도 코로나로 인해서 아예 예배 자체도 드릴 수 없는, 뭐 어떤 행사를 할 수도 있는 상황도 안 되고, 뭐 기관 찬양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칸타타를 할 수 있는 상황도 안 되고, 어떻게 보면 제일 너무 힘든 상황이죠. 그러나 그런 거 솔직히 안 한다고 해서, 한다고 해서, 못 한다고 해서 천국에 못 가는 거 아니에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오늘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릴 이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깨달아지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구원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이 말씀이 여러분들의 천국과 지옥을 좌우하는, 우리의 구원을 좌우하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라 했어요? 예수님의 위대성, 예수님의, 예수도의 그 위대성에 대해서 설명하려고 해요. 오늘 말씀 속에 예수님이란 어떠한 분이신가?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십일월과 십이월 거의 두 달 동안 여러분들과 함께 약 여덟 번의 말씀을 통해서 죄인 인간이 타락하여져서 부패하여진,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었죠. 어떤 부패가 있는가? 어떤 타락이 있는가? 그런 죄악된 타락들을 정말 우리 안에, 우리의 속사람 안에, 우리의 지, 정, 의 모든 인격 안에 아담으로부터, 아담의 그 실수로 인한 그 범죄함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온 죄를 안 지을래야 안 지을 수 없는 그런 타락한 존재가 되어버렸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그 타락한 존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 누구다라고 했어요? 예수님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근데 오늘 이 빌립보서는 예수님께서 아기 예수님으로 오시고 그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궁극적인 이유가 무엇인가를 여러분들에게 오늘 설명하려고 해요. 예수님이 이 세상에 아기 예수님이 오시고 동정녀 마리아에게 탄생하시고 이 세상에 삼십삼 년 동안 계시다가 하나님의 사역을 하나님께 순종하시다가 마지막 최고의 순종인 십자가로 순종을 마치시고 지옥에까지 내려가셨다가 부활하셔서 하늘 왕좌에 지금 앉아서 영광 받으신다는 이야기는 많이 들었어. 그런데 그 이유와 목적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이렇게 뼈저리게 느껴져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그 말씀을 상기시켜주고 기억토록 하기 위해서 오늘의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왜 예수님은 위대한가? 이 세상에 어떠한 존재들과 다른 분이신가? 그것을 오늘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십일 절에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첫 번째 무엇이냐? 예수님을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시다.
따라해보겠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뭐 하신 분이시다? 동등하신 분이시다. 오늘 또 뭐라고 하고 있냐면 하나님의 본체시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무슨 말씀이냐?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시기 이전에 영원하신 하나님 아버지, 제 그 신학적으로 제일 위격이신 하나님 아버지와 제삼 위격이신 성령 하나님과 함께 계신 제이 위격이신 성자 하나님이었다는 거예요. 동등하신 하나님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가지고 계신 모든 속성, 모든 능력을 동일하게 가지고 계신 전지전능하신 이위격이신 하나님이셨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 다, 다 종교들이 있잖아요. 불교가 있고 이슬람이 있고 힌두교가 있고 뭐 여러 가지 종교들이 있잖아요. 천주교도 그러고 모든 종교들이 있지만 자기네가 각각 신들이 있지만 그 모든 종교들은 하나님일 수가 없다는 거예요. 다 죄인이에요. 그래서 로마서 삼 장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도다. 깨닫는 자도 없고, 지난번에 배웠죠? 깨닫는 자도 없고 모두가 탈선하여 무익하게 됐고 선을 행한 자가 없도다. 한 사람도 없도다. 자기가 믿고 있는 그 종교의 지도자들도 다 자기의 죄 때문에 죽, 죽었다는 거예요. 그것은 뭐예요? 결국은 자기는 뭐 할 수밖에 없는, 죄가 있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요 죄인이다라는 것을 성경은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만이 오늘 말씀 속에 뭐라고 했어요? 죄가 전혀 없는 거룩하시고 전능하신 모든 능력을 발휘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는 것을 오늘 말씀 속에서 예수님의 위대성을 첫 번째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두 번째, 근데 그러한 분께서 오늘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칠 절 말씀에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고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사람들과 같이 되셨다. 자기를 비워 스스로 비우신 거죠. 종의 형체를 가졌다는 건 뭐냐? 종이란 것은 모든 인간들. 근데 그 인간들 중에서도 가장 연약한 존재로, 연약한 몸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무슨 말씀이냐? 하나님으로서는 죄가 예수님에게는 전혀 없죠. 또 인간으로서도 죄가 없는데 인간으로 오셨을 때에 죄를 지을 수도 있는, 유혹을 받을 수도 있는, 고통을 느낄 수도 있는 위치로 내려오셨다는 거예요. 죄는 없으셨지만 죄를 지을 수도 있는, 죄의 유혹이 예수님께 찾아올 수 있는 그런 연약한 존재로, 죄만 없을 뿐이지 그런 존재로 오셨다는 거예요. 왜? 왜 그렇게 오셨다는 거예요? 히브리서 말씀 속에 우리를 뭐하기 위해서? 동정하기 위해서. 그분은 죄는 없으셨지만 우리를 동정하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런 종의 형체를 가지고 죄는 없으시지만 연약한 존재로 이 세상에 오셨다는 거예요. 우리와 동일하게 연약함을 체험하기 위해서, 우리의 아픔과 우리의 미련함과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무지함과 우리의 앞, 여러 가지 힘든 여러 가지 것들을 친히 예수님이 나몰라 하지 않고 무시하지 않고 그것을 자기도 동일하게 경험하셨다는 거예요. 죄만 없으실 뿐이지. 그러한 분이 세 번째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고 사람의 모양으로 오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음에까지 복종하셨으니, 세 번째 뭐예요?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이시다는 거예요. 종의 형체를 가지고 모든 아픔을 경험하시고 그 아픔의 최고의 극치인 십자가의 죽음이라는, 또 십자가뿐만 아니라 영원한 죄인들이 받게 될 모든 지옥의 심판들을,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형벌들을 예수님께서 다 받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이 세 가지를 위한 것이에요. 예수님이 오신 이유는요, 우리가 예수님이 오신 걸 축하하고 이렇게 하고 있지만 결정적으로 중요한 건 뭐냐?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것은 죽기 위해 오셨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성탄을 축하하고 기뻐하고 이런 것보다도 오히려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여러분들이 먼저 깨달아야 한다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예수님의 탄생은 곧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하는 첫걸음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뻐하는 거 이런 것보다도 더 우리가 우리의 마음속에 더 경건한 마음으로, 거룩한 마음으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경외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죄가 얼마나 무서우면, 죄의 힘이 얼마나 강력하면 하나님의 아들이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지 아니하시면 결단코 그 힘의 능력을, 죄의 힘의 능력을 이길 수 있는 존재가 이 세상에 없다는 것을, 그만큼 죄의 힘이 강력하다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쉽게 에워싸이고 무거워질 수밖에 없는 히브리서 십이 장 말씀하고 있는 죄의 힘이 그만큼 강력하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학생부 친구들, 여러분들 안에 쉽게 에워싸이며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삶 속에 점령되고 쉽게 범하는 죄악된 것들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은 얼마나 그 죄를 미워하십니까? 단순히 그냥 교회에 와서 아, 예수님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하면 예수님이 씻어주는 게 아니에요. 그 죄에 대해서 아파하고 고민하고 괴로워하고 그 죄를 없애기 위해서, 치료하시기 위해서, 제가 유년부 설교 시간에도 얘기했어요. 치료하기 위해서, 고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께서 이 세상에 오셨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가 이 땅에 오신 이후의 찬양처럼 지으신 그대로보다 훨씬 더, 아담보다 훨씬 더 월등한 존재로 우리를 만드시도록, 우리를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셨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깨달아야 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일심교회 학생부 친구들, 하나님이신 분이 죄인의 몸을 입고 오셨다는 거예요. 예수님 입장에서는 그런 것을 순종하기 싫으실 수도 있는 분이에요. 내가 왜 이걸 합니까? 하나님 아버지께 명령하셨을 때에. 그러나 예수님은 아멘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다는 거예요. 대단한 최고의 겸손의 극치 중에 극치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일심 학생들 여러분들, 오늘 말씀을 잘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었다는 것. 두 번째, 예수님은 죄를 전혀 가지고 계시고 계신 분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우리 죄를 가지고 십자가에 죽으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다는 것. 세 번째, 죄의 힘이 얼마나 강력하기에 십자가의 죽음이 아니면 예수님이 다른 방법이 없었겠냐는 거예요. 없었다는 거죠. 이 지혜, 이 하나님의 십자가의 지혜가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공급되고 그 목적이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새겨짐으로 말미암아 정말 내가 지은 죄 때문에 아파하며 괴로워하며 그 죄를 치료하기 위해서 오신 치료주이신 예수님을 저와 여러분들이 날마다 사랑하며 그분께 찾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해요. 병든 사람에게만 의사가 필요하다는 주님의 말씀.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회개에 이르도록, 구원에 이르도록 주님께서 오셨다는 것. 저와 여러분들 속에 쉽게 에워싸이는 죄 돌이키십시오. 버리십시오. 끊으십시오. 단절하십시오. 나를 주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것들이 있습니까? 포기해야 됩니다. 그것이 어떤 직업이 될 수 있고요. 일이 될 수도 있고요. 학업이 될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것들이 될 수 있어요. 내가 좋아하는 쾌락적인 육신의 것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버릴 수 있어야 돼요. 왜? 그걸 버리지 않고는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이 들릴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도를 사랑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이신 예수도를 볼 수가 없고 그분께서 계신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잘 기억하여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 그분의 그 위대함, 그분의 그 아름다움, 그분의 그 사랑의 가득함을 저와 여러분들이 탄성하며 찬양하며 감사하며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래서 주님을 향한 감사의 눈물과 감사의 찬양이 우리의 삶에, 여러분들의 가정에, 여러분들 주위에, 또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 믿지 않는 가족들에게 동일하게 전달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안에서 간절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은 단순히 우리가 축하해야 될 일이 아니라 정말 예수님께서 자신의 죽음을 준비하는 첫걸음이었다는 것을 우리의 마음속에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우리를 영원한 천국으로, 우리를 의롭게 하기 위해 오신 그 예수의 그 사랑이 우리의 마음속에 가득 찰 수 있게 하셔서 누가 뭐라고 누가 가르쳐서가 아니라 저절로 그 사랑에 감격하며 찬양할 수 있는 그날이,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을 향한 사랑으로 가득 찰 수 있는 그날이 하루빨리 찾아올 수 있기를, 아니 이 시간 찾아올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힘으로도 되지 않고 능력으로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선포한다고 되지 않습니다. 주님의 성령님께서 우리 학생부들, 친구들의 마음을 움직여주시고 건드려 주시고 흔들어 주셔서 이 예수도를 사랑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그 예레미야가 가졌던 그 사무치는 불이 우리 아이들에게 통일하게 전달되고 그 불씨가 전달됨으로 말미암아 이 어두컴컴한 죄악된 세상을 밝히 비출 수 있는 그런 빛된 삶을, 소금과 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을 붙잡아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광고는 뭐 딴 건 없고요. 코로나가 아까도 이제 예배 시간에 말씀한 것처럼 코로나로 인해서 어떠한 행사나 어떠한 어, 교회에서 발표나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의 믿음이 실족하거나 게을러져서는 절대로 아니라는 겁니다. 늘 강조했다시피 내 믿음은 이제 내 스스로 책임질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의 말씀을 잘 기억하고 <clears throat> 코로나가 감염되지 않는 것도 감사할 일이지만 우리가 오늘 전도사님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 그 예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 감사하고, 날마다 코로나가 감염되지 않기 위해서 손을 씻고 발을 씻고 마스크를 쓰고 하는 것처럼 여러분들의 마음을 말씀으로 무장하며 세상적인 것들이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침범하고 감염되지 않도록 날마다 정신 차려 깨어서 말씀과 기도에 전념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의 학업, 여러분들의 공부 상황 가운데서도 힘들지만 불편하지만 여러분 조금만 더 참고 정말 건강하게 다시 한번 회복된 마음으로 함께 건강하게 안전하게 예배할 수 있는 날을 기다리고 소망합니다. 다음 주 만나는 그 시간까지 저와 여러분들 모두 안녕, 기도, 어, 어, 기도하고 여러분들이 소망할 수 있는 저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지난번에 어, 주기도문을 빵 빼먹어서 지금 마침 인사를 먼저 하려고 하네요. 자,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모두 마치도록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